걸려도 괜찮고. Go. 더 힘있게 갖고 와. 고개 많이 안 들어도 돼. 어깨를 약간 흔든다는 생각으로. 몸 가야 돼. 몸이 가야 돼. 왼쪽 몸 가줘야 돼. 몸쪽으로. 더 가. 자신있게. 발 스텝 쭉. 어, 잘하고 있어. 넓게 넓게 연습해야 돼. 왼발이 조금 약하다. 오른발에 비해서. 오른발은 괜찮아. 어, 그렇지. 왼손 좋았어, 지금. 어, 좋아. 왼발 약해, 오른손에서. 고. 어디 봐, 어디, 어디, 어디. 옆을 보는 게 아니야. 옆을 보는 게 아니야. 여길 보라고, 여기. 네 다리 돌파, 발끝. 네 발끝, 발, 네 발끝. 네. 어, go. 다섯 개. 힘있게. 그렇지. 또. 아, 상체 안 넘어가. 상체 안 넘어가. 더 넘어가야 돼. 더 넘어가야 돼. 더 넘어가야 돼. 하. 그렇지. 또 한 번 더. 힘있게. 지금 스텝이 힘이 없어도 괜찮아. 그리고 그거를 괜찮은 거야. 나쁘지 않았는데 이 아. 긁어오는 게 좋았어. 좋았어. 아까보다 좀 더 힘이 있어. 근데 좀 네가 더 세게 긁고 와봐. 옆으로 공 빠져도 돼. 오케이. 다시. 다시. 나쁘진 않았어. 근데 좀 더 순간적으로 약간 땅 팡! 이런 느낌으로 순간적으로 기습적으로 가. 그렇지! Good. 지금은 안 들어갔지만 느낌이 제일 좋았어. 지금께. 그렇게 순간적으로 네가 기습적으로 약간 어, 그 판단의 느낌을 줘야 돼. 그치? 알겠지? 근데 슛은 좋았는데 모션은 아까 바로 안 들어갔지만 직전 게 되게 좋았어. 일로 와봐. 자, 한번 느낌 있게 한번 임팩트 있게 공 자꾸 슛을 동하고 오픈 드랍 만들어 놓고 오케이. 거기서 아니 여기 요동 나가는 느낌으로 해봐. 그렇지. 근데 어디를 봐야 돼?
근데 약해. 이 단계. 자, 지금 아빠가 말한 대로 좀 더 이쪽으로 당기니까 어때? 볼 컨트롤하기가 더 쉽지? 어.